네, 안녕하십니까. 지식의 뱅가드 하승주입니다. 오늘은 아, 저출산 문제에 대해서 한번 시리즈로 엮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저출산 문제는 하도 많이 이야기 언급이 되어서 뭐 거의 지겹다라고 이야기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무수히 많은 뭐 신문 방송을 비롯한 레거시 미디어 그리고 유튜버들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정말 어, 매우 많이 이야기하고 있고 또 그만큼 경각심을 자아내는 내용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문제를 또 들고 나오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여태까지 어, 방송이나 유튜버들이 이야기하는 것보다도 더 심각하다는 점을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겁니다. 아니, 지금 출산율 뭐 영 점 칠 찍었고 이러는데 향후에 뭐 이천백 년 되고 나면 대한민국이 말 그대로 소멸을 한다는데 이보다 더 심각한 내용이 있단 말이냐? 지금만 해도 충분히 심각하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서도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우리가 여태까지 알고 있는 모든 이야기들 있지 않습니까? 이거에, 음, 그 충격파를 곱하기 이 정도로 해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향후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있을까? 남은 시간 없습니다. 이미 많이 늦었고요. 어, 이미 늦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니 그러니까 이미 늦었으니까 포기하자는 말인가? 뭐 거의 제 생각에는 뭘로 뒤집어야 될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포기라는 말이 그냥 입에서는 바로 나오고 있는데, 아, 왜 그런 이야기를 하는가에 대해서, 음, 한번 차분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 이 저출산 문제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은 첫 번째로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저출산이 얼마나 심각한가, 그 심각성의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접해온 것 보다도 훨씬 더 심각하다라는 점이 일 번이고요. 이게 이제 현상이니까 그럼 현상에 대한 원인이 나와야 되겠죠. 그 두 번째로는 다음으로 말씀드리려는 건 저출산의 원인입니다. 저출산 원인이라고 해서 구글링을 해보시면 이거에 관련된 논문만 해도 수백 개가 쏟아져 나올 것이고, 이 원인을 가지고 이제 온갖 정부 부처에서 이런저런 대응책 내고 등등등등을 한 것까지 합하면 정말 문서가 수도 없이 쏟아져 나옵니다. 자, 그러면 그 중에서, 어, 정말로 중요한 이 저출산 현상의 원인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뭐 다른 분들도 다들 맞는 말씀을 하셨을 것인데 저도 마찬가지로 제 생각을 한번 여쭤, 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정답이 뭐 있겠습니까? 이런 복합적인 사태 앞에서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마지막으로는 역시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의 대책입니다. 일. 현상, 이. 원인, 삼. 대책의 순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 지금 현재 저출산의 현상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 그래프, 아이고, 제 얼굴 때문에 잘렸네요. 잠깐 얼굴을 꺼보면은, 자, 아, 이 분기에 합계 출산율, 이 분기라고 하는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에 기록적인 저점을 찍었습니다. 바로 영 점 칠공을 찍었습니다. 그 이전에 얼마냐? 이천이십이 년 말에 영 점 칠팔을 찍었습니다. 영 점 칠팔을 찍었을 때에, 어, 전 세계 인구학자들, 뭐 경제학자들이 말 그대로 아, 한국은 이제 끝장났군요 라고 머리를 감싸안는 그 장면 보셨을 겁니다. 그때 나온 건데 그때보다도 더 줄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런 문제들이 이 그래프를 보면 이천십오 년 일 점 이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영 점 칠까지로 이렇게 주는 걸 보면 계속 단 한 번의 반등도 없이 계속 출산율이 줄어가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 정도가 뭐 이게 어느 정도로 심각한 건가? 우리 좀 그래프를 한번 길게 해서 볼, 봐볼까요? 길게, 아이고, 너무 작네. 잠시만요. 자, 이거 예전부터 천구백칠십 년도부터 나온 겁니다. 칠십 년에, 어, 이때는 저기 출산율이 사 점 오를 찍었었습니다. 출산 사 점 오를 찍다가 쭉 넘어가가지고 뭐 그때 당시에 천구백칠십 년도에, 에, 제가 칠십일 년생입니다. 칠십일 년도에 대한민국의 연 일 년 동안에 태어나는 신생아가 백만 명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삼십만 명을 깨고 내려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맨 마지막에 그래프가 이천십구 년도까지로 그려져 있는데, 그래서 삼십만 명인데 지금 이십오만 명 수준이죠. 자, 이거보다 그래프를 좀 더 큰 걸로 한번 봐볼까요? 자, 이런 그래프를 한번 봐보니까 이거는 이제 그 예전, 에, 우리나라 이제 해방 이후부터 쭉 베이비붐이 쫙 일어나가지고 백만 명을 찍었을 때가 천구백칠십 년, 칠십일 년도 이때입니다. 이때에, 에, 아니, 아니구나. 저기 오십팔 년 개띠 때구나. 오십팔 년 개띠 때에, 에, 출산율, 학교 출산율이 육 점 이를 찍었었고요. 그 육 점 이에다가 이제 이 차 베이비붐이, 어, 칠십일, 칠십이 년도 이때이죠. 이때까지만 해도 연평균 백만 명은 거의 꾸준히 유지되고 있었었는데 그 이후로 가족 계획이 놀라울 만큼 성공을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이제 저, 저기 뭐 하나만 낳아 잘 기르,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처음엔 셋만 낳았죠. 셋만 낳아. 왜냐하면 한 가구당 여섯 명씩 낳았으니까 셋만 낳아 잘 기르자, 둘만 낳아 잘 기르자, 하나만 낳아 잘 기르자 등등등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 우리나라에서, 어, 출산율의 그래프가 꺾이는 거 보면 우리나라만큼 이렇게 인구 캠페인이 잘 먹힌 나라가 있나? 덜 낳자라는 캠페인은 너무너무 잘 먹혔습니다. 그러다가 어, 어, 어 싶었던 게, 어, 팔십 년대부터 이를 밑으로 뚫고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워낙 우리나라 인구가 많다 보니까 심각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구십 년대에 들어오면서 일 점대로 떨어집니다. 어? 이거는 좀 아닌데? 이런 생각이 들었었죠. 그러다가 이천 년대가 되면, 어, 일 점 일, 일 점 이 이런 수치가 나오게 되어서, 어, 그때서부터 정신이 바짝 들었죠. 우리나라는 구십 년대 후반부터 인구 캠페인을 갖다가 저출산 조금만 낳자 캠페인에서 많이 낳자 캠페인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많이 낳자 캠페인을 했는데 이 캠페인은 전혀 먹히지 않죠. 그래서 지금 현재 연평균 신생아 숫자가 이십만 명대를 기록하고 있는 이런 놀라운, 음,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다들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그 뭐 모르는 사람 누가 있어, 그죠? 아, 다 이, 나오는 얘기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우리나라 신생아가 이십오만 명이 안 됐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백만 명이었는데요. 그러니까 그때에 비해서 사분의 일이 줄었습니다. 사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사분의 일이 줄은 것이 아니라. 자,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이천오십 년이 되면 이제 지금 대충 한 삼십 년이 지나잖아요. 그럼 올해 태어났던 아이들이 다시 결혼을 해서 출산을 하게 되는 나이가 됩니다. 그때가 되면 신생아 숫자가 몇 명이 될까요? 여전히 지금의 출산율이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가정이라고 그러면, 어, 한 삼십 년 후가 되면 그냥 아주 간단한 계산으로 하면은 지금 있는 이 신생아들이, 어, 둘이 결혼을 해가지고 애 하나를 낳으면 뭐 또는 뭐 결혼을 하든 안 하든 여성 한 명, 여기 이 인구 이십오만 명 인구 중에 절반인 십이만 오천 명의 여성이 애기 하나를 낳게 된다라는 아주 간단한 계산을 하면 십이만 오천 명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세대가 거듭될 때마다 매년 연평균 신생아 숫자가 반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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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여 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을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시고, 이 이십오만 명의 숫자는 앞으로도 더 줄어들어갈 것이다 라고 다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진짜, 아, 에, 이제 위기 상황인 걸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지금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그래프들은 대부분, 아, 뭐 국가의 공식적인 기관에서 나온 그래프들입니다. 주로 통계청에서 나온 그래프들이고, 이걸 뭐 약간 변형한 것 정도가 되겠죠. 자, 요걸 한번 봐볼까요? 이 그림입니다. 예, 이런 그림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지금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의, 아, 인구 그래프입니다. 자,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은 여기 육십 대, 오십 대, 육십 대의 인구가 제일 많죠. 그리고, 어, 밑으로 내려갈수록 급격하게 신생아들의 숫자는 급격하게 꺾여 내려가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숫자가 제일 많은 것은 오십 대와 육십 대입니다. 이거 매우 비정상적이죠. 이제 이게 이천이십삼 년인데, 근데 향후에는 이보다 더 안 좋아지겠죠. 왜냐하면 저출산 추세가 지금 현재 계속 진행 중이니까. 아, 그리고 이 저출산이 진행된 게 일 점 오 미만으로 떨어졌다고 하면 심각한 거죠. 그런 게 지속된 것도 이십, 삼십 년 됐으니까 매우 심각합니다. 이천오십 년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이천오십 년의 그래프를 보니까 어, 이건 더 안 좋죠? 이, 이때의 숫자가 제일 많은 건 칠십 대, 팔십 대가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이게 급격하게 꺾여서 내려오게 됩니다. 칠십, 팔십 대 인구 숫자에 비해서 십 대, 이십 대의 인구 숫자는 삼분의 일이나 되려나? 그 정도 숫자가 나오는 거죠. 이건 뭐 십만 명대이고 이거는 여기는 얼마입니까? 삼십만에 사십만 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칠십, 팔십 대의 인구에 비해서 십 대의 인구가 삼분의 일도 안 되는 이런 상황이 이천오십 년입니다. 자, 그래서 이천칠십 년을 한번 봐볼까요? 이건 뭐 이런 그래프가 있나요? 어, 역시 마찬가지 이때는 구십 대까지도 인구가 많습니다. 어, 팔십칠, 팔, 구십 대까지 인구가 제일 많고, 그리고 이때 인구에 비해서 십 대, 이십 대 인구는 역시 또 삼분의 일 수준이 됩니다. 어, 이만큼 이렇게 격차가 나는데 이런 사회가 유지 가능할까요? 어, 그래서 다들 저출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래프들을 보고 있으면 야, 이건 진짜 작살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런데, 그런데 지금 하승주 얘기하는 건 다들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근데 뭐가 더 심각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라고 물으신다면 지금 이 그래프는 어떤 시나리오를 통해서 이천칠십 년에 이런 사회가 펼쳐지고 그 다음에 이천오십 년에 이런 사회가 펼쳐지느냐를 예상한 거잖아요. 그럼 이 예상을 하려고 그러면 어떤 전제가 있어야 될 거잖아요. 전제가 뭐냐 하면 아, 지금보다는 상황이 나아질 거다라고 하는 전제입니다. 그 전제, 아이고, 그, 그 무슨 말이야? 자, 이 그래프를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어떤 그래프냐면 우리나라, 아, 국회에서 만든 그래프입니다. 자, 우리가 처음에 이천십육 년도에 출산율 일 점 일팔을 찍었어요. 이거 전 세계적으로 거의 유례가 없는 거거든요. 세계적으로 이제 출산율 순위를 쭉 하면 뭐 백 몇십 개, 이백 몇십 개 국가들 중에서도 거의 꼴찌 근처입니다. 뭐 그 근처에 있다는 게 홍콩, 싱가포르 뭐 이런 나라 있고 이래요. 이럴 때에 아, 이거 여기가 저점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전에 이천십일 년도에 일 점 이삼 찍었었을 때 일 점 이삼이 제일 최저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때부터는 조금 조금씩 늘어나겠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크게는 못 늘어나도 일 점 이 정도는 유지를 하겠지라고 시나리오를 짰어요. 이, 이천십육 년도에는 일 점 일팔을 지킬 거겠지 라고 생각하고 시나리오를 짰어요. 그래서 일 점 일팔을 갖다 저점으로 해서 이, 내년부터 뭐 비슷하게 이 정도로 가지 않겠냐, 좀 늘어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천십구 년도에 <clears throat> 드디어 영 점 팔육으로 일을 깨고 내려왔습니다. 자, 영 점 팔육은 어쩌다 나온 수치야. 계속 이렇게 될 리가 없어. 앞으로는 수치가 출산율이 늘어날 거야 라고 해서 늘어난다 쪽으로 그래프를 그렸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영 점 칠을 찍었어요. 그 다음 어떻게 됐냐? 내년부터 또 늘어날 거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쭉, 아예 암만 그래도 이 정도는 늘어나겠지 라고 생각을 해서 최소한 일 점 영은 넘을 거야 라고 하는 걸로 다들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결과가 이천오십 년도에 우리가 이런 그래프를 만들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살짝 볼까요? 여기 요런 거 보이시나요? 조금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약간 늘어나는 때가 있습니다. 삼십 대, 이십 대. 왜냐하면 지금이 이때가 제일 저점이고 저점에서 이렇게 계속 갈 리는 없으니까 아, 앞으로는 영 점 칠에서 일 점 일까지 이렇게 늘어나는 기간 동안에 애들이 좀 조금이라도 좀 늘어나겠지라고 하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럼 실제로 그래프는 어떻게 될 거냐? 그냥 여기서부터 쭉 깎입니다. 쭉 깎이는 거. 약간 늘어나는 거 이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천칠십 년이 되면 이런 그래프죠. 그나마 뭐 호리병처럼 되고 이렇게 약간 늘어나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쭉 더 급격하게 깎여지는 그래프가 될 것입니다. 아니, 자, 이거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출산율 그래프, 출산율 예상 그래프입니다.
자, 통계청이 처음에 이천십육 년도에 어떻게 예상했습니까? 아, 이천십일 년도에 저점 일 점 이를 찍고 앞으로는 일 점 이보다는 조금 늘어나겠지. 이천십육 년도에 일 점 일팔을 찍고 조금 늘어나겠지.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일 년 계속 다 지금 현재 시점이 저점이라고 그랬는데 이천이십삼 년 유월 달 현재까지 저점을 계속해서 갱신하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지금까지 나온 모든 시나리오는 앞으로는 상황이 좋아질 거야 라는 시나리오 하에서 이 정도로 앞으로 상황이 안 좋아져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출산율은 앞으로도 영 점 칠을 더 밑으로 뚫고 내려갈 가능성이 매우 높음 인 가운데에서 시나리오는 어, 통계청이 생각한 시나리오보다 더 안 좋아질 것입니다. 자, 세상 일은 모르는 거니까 하승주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통계청이 더 정확하겠지. 영 점 칠 밑으로 떨어진다는 건 말이 돼? 말이 안 되잖아. 예, 저도 말이 안 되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말이 안 되는 일이 앞으로는 좋아지는 게 당연하지 나빠지는 게 당연하겠냐? 근데 저도 좋아지는 게 당연하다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대한민국의 상황은 나빠지는 쪽으로 될 것입니다. 뭘 그렇게 확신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주 유명하고 다들 잘 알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이건데요. 자, 이거 보십시오. 뭘까요? 평균 초혼 연령입니다. 기본적으로, 어, 매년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이 초혼 연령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즉, 이렇게 되면 가임 기간, 임신할 수 있는 기간 자체가 짧아지잖아요. 그럼 어떻겠습니까? 초혼 연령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출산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초혼 연령이 높은 데에도 애들은 더 많이 낳을 수 있어 라고 하는 건 그냥 수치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이십 대에 결혼하면 마흔 살까지 가임기간을 그러면 십오 년, 십칠 년 동안 애를 낳을 수 있으니까 많이 낳을 수 있죠. 그런데 삼십오 세에 결혼을 하면 오 년밖에 시간이 없잖아요. 애를 적게 낳겠죠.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이 얘기이고요. 그 다음은 두 번째로 평균 출산 연령입니다. 아니, 아까 했던 얘기가 똑같은 겁니다. 일단 결혼을 늦게 하니까 당연히 첫째 아이를 낳는 연령대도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첫째 아이를 낳는, 어, 평균이 서른세 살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엔 대부분 이십 대에 첫째를 가지죠.
그리고 뭐 나중에 뭐 늦둥이 나왔다 그러면 뭐 이제 삼십오 세 이때쯤에 뭐 늦둥이가 나와가지고 아이고 귀여워 이렇게 되고, 마흔 살 때 진짜 뭐 완전 늦둥이 나와서 와 다들 귀여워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을 겁니다. 지금은 초, 초혼도 늦어지고, 그렇게 해서 초혼 결혼하자마자 바로 낳는 애들이 서른세 살에 첫째 아가 나옵니다. 셋째 아가 되면 이제 삼십오 점 칠 세가 평균 연령이 되는 거죠. 이거 두 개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혼을 늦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결혼 연령이 점점점 늦어지는 것은, 어, 여태까지 추세가 변한 적도 없고요. 앞으로는 뭐 좀 더 일찍 결혼하겠지라고 기대할 근거도 없습니다. 바로 이 두 가지 원인 때문에 평균 출산 연령과 평균 초혼 연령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향후의 출산율은 앞으로 애를 더 많이 낳을 가능성은 더 희박하다입니다. 앞으로 더 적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기록인 영 점 칠, 합계 출산율 영 점 칠이라는 전 세계에 유례가 없는 이 출산율 기록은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에 깨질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아, 그래서 어떤 가치적인 판단을 하는 게 아닙니다. 아, 그냥 지금 나와 있는 숫자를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해보면 대한민국은 뭐 이천백삼십 년이 되면은 소멸하게 될 것입니다. 뭐 이천백, 아, 이천오십 년이 되면 뭐 부양 비율이 몇 프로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이천백 년이 되고 나면 우리나라 전체 총인구는 몇 명이 될 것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예상들이 있죠. 그거 사실은 다, 아, 매우 희망적인 예측을 통해서 나온 숫자입니다. 이천백삼십 년에 우리나라가 뭐 소멸한다 이런 기사 보셨을 겁니다. 안 그렇습니다. 그보다 삼사십 년 앞서서 소멸할 것입니다. 저출산의 충격이 뭐 향후 뭐 오 년에서 십 년 내로 밀어닥칠 것이다. 아닙니다. 저출산의 충격은 일, 이 년 내로 지금보다 훨씬 더 심각하게 몰아닥칠 것입니다. 지금도 당연히 저출산의 충격을 온몸으로 맞고 있는 곳 많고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미중유의 경제적인 파국이 몰아닥치는 것이 예상된다. 언제? 지금 뭐 각종 경제연구소나 이런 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른 시일 내에 몰아닥칠 것입니다.
저도 매우 궁금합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됐는지, 뭐가 문제인지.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대한민국 도대체 뭘 잘못, 얼마나 뭘 잘못했길래 이 모양 이 꼴이 돼가지고 아무도 애를 안 낳는 이런 사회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우울한 이야기, 갑자기 우울해지네요. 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저출산을 얘기를 하다 보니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우울한 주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대신 최대한 분위기를 좀 업시켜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식의 뱅가드 하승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